오늘은 우리가 많이 들어본 파생금융 상품이란 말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파생금융 상품이라는 말, 왠지 어려워 보이지만 쉽게 풀어서 이야기하면 무언가에 기초해서 만들어진 돈 거래 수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우리가 농부고 몇 달 후에 수확할 감자를 시장에 팔아야 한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런데 감자값이 그때 가서 떨어지면 어쩌지? 걱정되죠. 그래서 미리 어떤 사람과 약속을 해요. 감자 십 킬로그램을 세 개월 후에 이만 원에 팔게요. 이 약속 바로 파생상품이에요. 왜냐고요? 이 계약은 감자라는 실물 상품의 가격에 파생된 약속이거든요. 이제 금융 쪽으로 돌아와 봅시다. 감자 대신 주식, 금리, 환율, 석유, 비트코인 같은 것들도 전부 파생상품의 기초자산이 될 수 있어요. 즉 파생금융상품이란 어떤 기초자산의 가격 변동을 기준으로 가치를 정하고 그에 따라 사고파는 금융계약입니다. 이걸 통해 사람들은 미래의 위험을 피하거나 혹은 돈을 벌기 위한 투자를 하게 돼요. 주요 파생상품 종류를 간단히만 소개드리면요. 일. 선물이 있습니다. 선물은 앞으로 일정한 시점에 정해진 가격으로 사거나 팔자. 예, 세 개월 뒤에 주식을 얼마에 사고 파는 약속입니다. 이 옵션입니다. 살 수 있는 권리, 오 팔 수 있는 권리만 갖자. 이건데요. 무조건 살 필요는 없고 선택할 수 있어요. 삼. 스왑입니다. 스왑이란 말은 너 금리 삼 퍼센트 낸다며? 난 고정금리 내. 우리 서로 이자 바꿀래? 주로 금리, 통화 등에서 씁니다. 그럼 도대체 이걸 왜 쓸까요? 기업은 미래 위험을 피하려고 씁니다. 이걸 헤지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면 항공사는 기름값이 오르면 타격이 크니 유가에 따라 손해를 덜 보는 계약을 해둬요. 투자자들은 수익을 노리기 위해 씁니다. 예컨대 주가가 오를 것 같아 옵션을 사두면 실제로 오르면 큰 돈을 벌 수 있어요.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어요. 파생금융 상품은 원래 위험을 줄이기 위한 장치였는데 요즘은 돈을 벌기 위한 투기 수단으로도 많이 쓰이고 있어요. 그래서 잘못 다루면 큰 손실로 이어지기도 하죠. 실제로 이천팔 년 금융위기도 파생상품 남용에서 시작된 거였거든요. 요약하자면 파생금융 상품은 무언가 즉 주식, 환율, 원자재 등의 기초에서 만든 미래 가격에 대한 약속이자 거래 상품입니다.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도 돈을 벌기 위해서도 쓰이지만 잘못하면 위험도 큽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후원도 늘 고맙습니다.